다 돌리면 어떻게 되나 보자. 야, 다 돌리게 해줄게. 야, 다 돌리게 해줄게. <laughs> 돌리자마자 직처하겠습니다. 기다려줄게 내가. 클로뎃 돌리게 해줄게. 이런 경우는 생각 안 했을걸? 캐비넷 주변 지형 봐주고 딱 뒤에서 대기 타줄게. 뒤에서 캐비넷이랑 여기 대안 조심해야 돼. 일부러 터트리는 거야. 안 돌아가게 하려고. 너 스킬 체크 안 뜨면 자신 있나? <laughs> 스킬 체크 너 스킬 체크 안 뜰 자신 있나? 돌아가거든 언젠가는. <laughs> 터트려도 돌아간다고 친구. 너 다 감당할 수 있어? 네 번째 게 흔들리게 될 겁니다. 운 좀 좋아. 운 좀 좋아. <laughs> 많이 많이 뺐다 근데. 머리가 좋네. 역시 악의 축답습니다. 머리가 좋아요. 한 명 정도 더 제거하고 와도 될 텐데 난 이 친구를 직접 지금 가게 왔을 때 하고 싶어. 한 번 더 터치면은 잘 돌려. 친구 잘해요. 기다려줄게. 오. 오케이. 스킬 체크 안 뜨지? <laughs> 스킬 체크 떴으면 좋겠지? <laughs> 친구 스킬 체크 떴으면 좋겠지? 발전기 돌아가는 것 같은데? 돌아가다 흔들린다. 네 번째 거? <laughs> 생각 잘해라. 돌아가는 순간 죽는다. 스킬 체크 왜 안 뜨나 싶지? 데드 하드 조심. 돌아가는 순간 하나. 데드 하드 컷! <laughs> 그기님 미션 성공! 컷! 나이스! 우리는 미션을 성공했습니다. 클로뎃. 아쉬웠다고 친구. 많이 아쉬웠어. 얼마나 무서웠을까. 얼마나 조마조마했을까.